제가 게임을 찾느라고 <clears throat> 이거를 게임을 찾느라고 그 영상을 많이 안 올려가지고 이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자, 한번 이게 싸움 게임이었는데 어, 갑자기 어, 얘가 어, 허기워기가 갑자기 등장합니다. 일단 해보도록 하죠. 어, 이거 아니다. 일단 어휴, 이건 스테이지식으로 하네요. 일단 일 스테이지 깨보자. 허기워기 대 땡땡 시작한다. 공격! 돌진! 도... 시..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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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 떨어진다. 안 돼. 자, 다시 해보도록 하죠. 스타트. 들어와. 이 근데 부분이 도 온네. 오오오오오오오오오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아, 돌진. 아, 근데 저 칼 탐나네. 아씨, 망했네. 아, 왜 이렇게 사람들이 무기가 왜 이렇게 세? 아닌데. 응. 오케이, 날아올라. 날아올라, 기술. <laughs> 오오오, 엄청난 시야. 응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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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있어라, 임마. 튀어. 허기워기는 계속 웃고 있어. 난 지금 고생 중임. 오케이, 아, 네. 나 죽어. 죽는다고. 설마 내가 재미없게 막 떨어져가지고 죽는다는 소리는 없겠지? 내가 죽는 확률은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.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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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으라고! 아스케 이겼다! 여러분 보셨죠? 응? 단판 승부. 어? 에함, 이거는 내가 일부러 진 거야. 음?
일단은, 아, 영웅들이 있네. 조커도 있고, 뭐, 허기워기 그 여자 버전 있고, <laughs> 얘는 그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오징, 오징어 게임에서 나온 애고, 타노스 있고, 베놈 있고, 뭐 헐크랑, 얜 누, 누군지 모르겠고, 아이언맨 있네. 자, 이거 잠금해서 풀고 싶다. 스파이더맨으로 바꿀까요? 오케이. 무기가 근데 너무 별로다. 오! 망치 있네. 망치 해줍시다. 음, 다른 건 안 되네. 자, 시작. 헤이, 헤이 맨, 나도 망치로 바꿨어, 임마. 오, 날아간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잘 있어. 아, 망치 너무 좋네. 이거 토르의 망치니까. 토르 망치, 망치 파워. 어, 샀다. 어, 샀어. 샀어. 돌려, 돌려, 돌려. 어떡해. 돌리고, 돌리. 어, 방향은 주고. 돌리고, 돌리고. 너 거기서 올 수 있냐? 못 오지? 오네. 잘 있어. 버텨. 살았다. 응? 내가 죽었나? 이겼다! 아! 오, 뭐야 저거. 저거 뭐야. 뭐 이런 병맛을 만들어놨어.
날아올라라 신발이여.
잘 있어. 여기 근데 밑에 기름이야? 오케이. 십칠 스테이지. 응? 얘 어디서 많이 봤는데. 죽어. 돌리기 스킬! 응, 응, 너 안 돼.
골드 도와줘.
나한테 안 돼.
도와줘.
응, 너 절대 안 돼.
으아.
오, 뭐야, 저 타노스가. 타노스 건틀렛이다. 죽여! 야, 야, 안녕히 계세요. 거꾸로 이겼다. 아유. 팔 스테이지. 시작하자. 오케이. 야, 야, 덤벼. 야, 야. 안녕.
누구시죠? 가자. 이, 이, 살았다. 오케이, 살았구요. 구 스테이지네, 바로. 이제 구 스테, 구, 십 스테이지까지 가보자, 일단. 저 근데 위에 폭탄이가. 너 빨리 죽여야 되겠어. 내, 나는 살아야 돼. 폭탄 터지면 우리 다 죽어. 어이씨, 점프 안 돼, 이씨. 아, 나 이거, 이거구나. 피, 죽어. 오케이. 오케이. 야, 이 폭탄! 우와! 누가 이겼냐? 아, 내가 졌구나. 오이씨, 상대편이. 죽어. 깔려 죽어. 아이씨, 까비. 아, 까비. 까비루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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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 돌아갈 뻔. 우와, 안 돼. 난 죽기 싫어, 임마. 너가 죽어. 이겼다. 그 다음, 누구시죠? 기타로 또 뭐하니? 기타로 장난치는 거 아니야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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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네. 오, 와, 이번에도 이겼다. 십 스테이지. 뭐 말, 시작한다. 간다! 이번엔 내가 기필코 이기겠어. 오케이. 저 이거 한 번 질 때마다 딱방 하나 걸겠습니다. 오케이? 콜? 콜 한다고요? 예. 전 근데 지지 않을 거예요. 어, 뭐야. 잘 있어라. 어, 이겼네. 음, 쉽네, 쉬워. 아유. 뭐야. 이제야 타노스가 나와? 어휴. 어휴. 자, 일단 집으로 갈게요. 자, 코스튬은 아직 바꿀 수가 없네. 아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은 어떤 코스튬이 좋은지 댓글로 많이 남겨줘서 제가 여러분들 없을 때 그때 제가 광고를 보거나 아니 돈으로 사서 일단 캐릭터를 바꿔보도록 하죠. 여러분들 게임, 게임 재밌게 했고요. 이, 이거 시즌 투도 기대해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.